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누리교회 전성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회 18번째 시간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입니다. 오늘 말씀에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편 107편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네, 감사는 기독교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감사를 명령하면서 감사해야 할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이유는 그분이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모든 계획과 의도는 다 선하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또 가장 아름다운 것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단 여기에는 조건이 있는데요. 내 입장에서 좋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좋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 바로 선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눈에 가장 좋은 것, 바로 그것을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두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자기 백성을 끝까지 지키시고 돌보시며 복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그 영원함의 수혜자이고 내게 영원토록 인자하심을 베푸신다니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하심 때문에 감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2절, 3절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적의 손에서 속량하셨습니다. 속량하셨다는 것은 대가를 지불해서 놓임을 받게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주일 오후 예배 때 잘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속량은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보혈로 우리 죄값을 지불하심으로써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것입니다. 사망의 노예가 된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가장 귀한 아들을 우리 대신 내어주신 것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야말로 우리가 정말 감사해야 할 이유가 됩니다. 시편 107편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자기 백성을 어떻게 지키시고 보호하셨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예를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런 구절을 반복하고 있죠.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오늘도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으로 우리의 삶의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그 섭리를 깨달아 감사하는 이들에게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로 또 다른 기적을 경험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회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속량하시고 구원해 주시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행하신 놀라운 기적을 깨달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